이사야 49장 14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아멘. 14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시온 사람들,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포로 생활, 바벨론에 눌려지는 생활이 길어지니까 그들은 기도를 했겠죠. 그런데 응답이 속히 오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도 잠잠하시고 또 전혀 해방될 어떤 소망도 가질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나 보다. 이런 말들이 서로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습니다. 그때 그 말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15절 말씀에 여인이 어떻게 자신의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겠느냐? 자기 몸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내 몸에서 난 자식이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그 부모가, 엄마가 마음이 편할 수가 있겠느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사람은 자기 자식을 잊을지 몰라도 나는 내 자식을 잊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잊지 못한다. 나는 너를 잊지 못한다. 하나님을 잊지 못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16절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놓고 계시다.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는 이름으로 아예 새겨놓고 계시다. 그 말씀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그 다음 절에 그 다음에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 이 성벽, 성벽은 원어로 보면 벽, 담. 옛날에는 큰 성이 있으면 사람들이 사는 동네가 있으면 큰 담을 쌓아가지고 보호를 했는데 그 담을 성벽이라고 합니다. 그 성벽이 너희들을 보호하는 그 성벽이 내 앞에 항상 있다. 하나님 앞에 항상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여기 앞에 있다 이 말이 원어로 보면 뭐뭇의 앞에 또 맞은편에 맞서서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맞은편에 우리를 둘러싼 성벽이 있다. 그런 말씀인데 하나님의 백성, 우리를 보호하는 성벽이 있는데 그 성벽이 항상 하나님 앞에 있다. 우리를 보호하는 성벽이 있습니다. 나를 둘러싸는, 나를 보호하는 성벽이 있습니다. 그 성벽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데 하나님 그 성벽 앞에서 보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둘러싼 성벽 앞에 계시다는 거죠. 그런데 이사야 26장 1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26장 1절 같이 읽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아멘. 자, 성벽이 뭐냐? 성벽이 무슨 뜻이냐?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을 성벽으로, 외벽으로 삼고 계시다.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나를 둘러싼 그 성벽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버림받았다고까지 생각하는 사람들, 잊으셨다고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잊기는 잊을 수가 없다. 너희 이름은 내 손바닥에 있고 너희를 내가 보호하고 있다. 나는 너희를 보호하는 구원이다. 너희를 보호하는 성벽이다. 하나님의 구원이 나를 보호하는 성벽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출된 것 같고 정말 버려진 것 같고 잊어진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도 사실은 아니다. 하나님이 구원으로 나를 둘러싸고 계시다. 하나님의 구원이 나를 보호하고 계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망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성벽 안에 있습니다. 그 앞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구원으로 나를 둘러싸놓고서 나를 보고 계십니다. 손바닥에 이름을 새겨놓은 건 물론이고 나를 구원하는 구원으로 탁 둘러싸가지고는 나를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어떤 보호 가운데 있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49장 16절에서 우리를 둘러싼 성벽이, 나를 보호막으로 둘러싼 성벽이 항상 하나님 앞에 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벽 앞에 계시다는 말씀도 맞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벽을 친히 두르고 계시다. 하나님이 나를 친히 보호하고 계시다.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를 둘러싼 성벽입니다.
구원입니다. 우리는 어차피 구원 안에 있습니다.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사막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굉장한 보호막 가운데 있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허당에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닌 곳에 있는 게 아닙니다. 나는 무방비 속에 노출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으로 보호막을 둘러싸서 나를 지켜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두르고 계시는 그 성벽은 구원이다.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를 둘러싼, 나를 둘러싼 성벽입니다. 그 성벽이 내 앞에 있다. 하나님 우리 바로 앞에서 나를 구원하는 그 성벽으로 나를 두르시고는 나를 지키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시고 완벽하게 구원하시는 구원으로 함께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원수의 공격을 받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를 두르고 계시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시편 118편 6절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면 무엇을 두려워하겠느냐? 하나님이 구원으로 내 성벽을 삼고 계시다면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겠느냐? 하나님이 내 편이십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절망이죠. 세상 사람은 절망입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고백합니다. 그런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왜냐하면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나를 구원으로 성벽을 두르시고는 나를 보호하고 계시는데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구원이십니다. 어떤 환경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집이 안 팔리면 하나님은 팔리게 하시는 구원이십니다.
아멘.
몸에 질병이 있으면 그것을 낫게 하시는 구원이십니다.
아멘.
막힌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구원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둘러싼 구원의 성벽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한다. 앞에 고백한 거 보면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뭣도 없고 다 없어요. 그러면 정말 세상 사람은 절망이지만 나는 기쁘다. 나는 즐겁다. 구원의 하나님이 나를 두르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즐겁다. 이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나를 성벽으로 두르고 계시다면 나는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박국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고백을 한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때문에 나는 기뻐한다. 하나님의 구원이 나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나는 즐거워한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너를 성벽으로 두르고 보호하고 있다. 이 말씀, 하나님이 구원이신데 구원으로 나를 두르고 계신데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걸려서 문제를 삼는 것은 원수의 속임수에 속아서 그런 것이지 하나님께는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구원이십니다. 우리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순간순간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서 하박국은 고백하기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정말 사슴이 사뿐사뿐 그렇게 달려가는 것처럼 하나님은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세워놓고 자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욥이 든든한 신앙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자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랑하기 원하십니다. 높은 곳으로 세우셔서 자랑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원이십니다. 구원의 성벽을 두르시고 나를 보고 계신 하나님, 나를 지키고 계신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날마다 살아왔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이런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는 구원의 성벽을 두르고 계십니다. 나를 항상 완벽하게 보호하고 계십니다. 내가 손 내밀면 언제나 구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이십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감사함으로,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손 내밀 때마다 도우시는, 신실하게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인 것을 감사합니다. 이 믿음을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저희가 항상 이 믿음으로 주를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